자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제 저녁에도 일부 지역에 비가 좀 왔습니다. 경기, 중북부, 수도권에는 별로 온 게 없는데 충청도 이남, 경상도 쪽으로, 남부 쪽으로, 남해안 쪽으로 비가 좀 왔습니다. 지금 아침인데 지금 거의 하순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아침 기온이 보통 이제 다 약간씩 차이가 납니다. 보통 20도에서 뭐 25도 사이, 이제 열대야가 거의 없어졌죠. 낮 기온은 보통 28도, 뭐 25도에 비가 오면 24, 5도, 그래서 30도 전후로 됐습니다. 보통 우리가 이제 제라늄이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드림스위트라는 종류고, 요거는 이제 아이비 제라늄인데 약간씩 차이가 있지만 보통 생육 온도가 뭐 20에서 25도, 30도까지고 제일 좋습니다. 습도가 요새 보통 전국적으로 보면은 아침에는 상당히 높습니다. 보통 90%, 95%지만은 낮에는 그래도 70% 선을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러면 제라늄이 이제 서서히 깨어나서 이제 성장을 하기 시작하는 건데, 그래도 비는 좀 맞히지 말아야 돼요. 제가 이제 비 맞힌 것을 실험 중인데, 그거 나중에 다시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을 비료를 줄 때가 됐습니다. 그동안에 많이 여름 장마도 있고 그래서 주지 마라 그러고 뭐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았었는데, 이제는 제라늄도 서서히 깨어나는 시기가 됐기 때문에 오늘 거름 주는 거를 약간 한번 말씀드릴게요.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코팅이 이렇게 많이 해요. 코팅 비료가 이렇게 많습니다. 아니 뭐 생생 코팅 이런 게 많이 있는데, 뭐 질은 뭐 대동소이합니다. 약간 뭐 전문가들이 쓰는 게 좀 좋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걸 많이 쓰죠. 이거는 이제 완효성이라 해서 보통 3개월, 6개월 가는 건데, 지금 요런 게 보통 15cm 분이에요. 요거 이제 15cm 분입니다. 통상 이제 6구판에 들어가는 게 이제 15cm 분이에요. 요런 경우는 보통 30에서 뭐 50알 그러는데 50알은 좀 많고요. 그러면 그냥 밥 먹는 수준 한 2개 정도? 하나나 2개. 그래서 이 정도 돼요. 15cm 분이면 그냥 보통 한 수저면 돼요. 밥 먹는 큰 숟가락으로 하나만 이 정도 나오죠. 이렇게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다 올려주시면 되고, 유박은 뭐 유박도 한 수저 정도. 유박도 한 수저 정도 주면 됩니다. 요거는 이제 실내에서 간혹 발효가 덜 된 거는 냄새가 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실내 베란다에서 키우신 분들은 좀 뭐 그렇게 권장드리진 않습니다. 밖에 키우시는 분은 상관없어요. 요것도 한 수저 정도 주시면 딱 맞습니다. 이렇게 요 위에다 올려주만 주시면 돼요. 한 수저 정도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쓰시는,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쓰시는 게 바로 이런 앰플이죠. 이런 앰플. 어머님들이 많이 쓰시는데 저희 고객분들도 이제 이걸 많이 쓰십니다. 나름대로 이제 노하우가 있어서 쓰시는데, 저는 이거를 많이 쓰는 걸 별로 권해드리질 않는데 또 나름대로 쓰시면 괜찮아요.
이게 좀 약간 액비가 좀 이제 굉장히 빠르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급할 때는 좋은데 이제 지속성으로 쓰기는 조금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이제 뭐 잠 깨워서 할 때이기 때문에 이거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보통 이제 어머니들이 이걸 빼거나 여기를 돌려서 이제 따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 꼽잖아요. 이렇게 뺐어요. 이렇게 꼽아버립니다. 그러면 한 부분만 가요. 물론 이게 나무가 이제 여러 나무가 있을 수도 있고 한 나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게 단점이 뭐냐면 뿌리가 이제 사방으로 다 퍼져 있잖아요. 그런데 그 한 부분적으로만 가면 그게 독할 때는 그쪽에 충격이 갈 수도 있고 또 이쪽에 있는 애가 하는 일이 너무 많을 수도 있어요. 저쪽 돌고 있잖아요. 골고루 가야 더 좋겠죠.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앰플을 쓸 때는 이런 거는 뭐 5분의 1 아니면 3분의 1 나눠서 이렇게 물 줄 때, 물 주기 전에 이렇게 몇 방울 떨어뜨려서 위에 이걸 떨어뜨리고 나서 물을 주라고 그렇게 꼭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전에 이 영양제 했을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. 자막으로 올려놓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8월 하순이고요. 이제 잠 깨워서 서서히 이제 물도 조금씩 주는 양을 늘리고 텀도 좀 짧게 가겠죠. 한 번에 하지 마십시오. 아직은 그래도 습도가 많습니다. 자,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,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